경찰이 출동한 사건 현장을 드론으로 자동 촬영하는 기술에 대한 소개입니다. 경찰의 출동 준비 시간을 줄이고 사건 현장에서 신속한 대응을 위하여 드론을 격납하고 자동 충전 기능이 있는 드론 스테이션이 경찰차에 장착됩니다. 드론 스테이션의 이륙 버튼을 누르면 덮개 개방과 드론 고정바 해제 등이 순차적으로 자동으로 진행되어 드론이 이륙할 수 있는 상태로 됩니다. 경찰관의 휴대폰에 드론 운용을 위한 앱이 설치되며 자동 버튼만 누르면 드론의 이륙 및 경찰 추적 촬영이 모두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드론은 15m 고도까지 자동으로 이륙합니다. 이륙 완료 후 카메라의 영상을 인공지능 기술로 분석하여 경찰을 찾고 추적 비행하며 경찰을 중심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됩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 주변에 일반인이 있어도 경찰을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촬영 영상은 실시간으로 전송되어 경찰서 등에서 현장 상황을 생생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이 드론에 탑재된 경량형 컴퓨팅 보드 내에서 실시간으로 처리됩니다. 다양한 방향에서 촬영하여 증거 영상으로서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경찰을 중심으로 선회 비행하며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경찰관이 현장 처리를 마치고 경찰차 주변으로 복귀한 후 앱의 착륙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드론 스테이션으로 착륙하게 됩니다. 카메라 영상에서 랜딩 마커를 인식하고 랜딩 마커까지 3차원 좌표를 계산하여 드론이 착륙하기 위한 비행 제어가 이루어집니다. 자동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드론이 경찰차 뒤쪽을 향하도록 착륙을 해야 합니다. 랜딩 마커의 방향선을 인식하여 드론의 헤딩을 정렬한 후 최종 착륙을 진행하게 됩니다. 폭 1m의 드론 스테이션에 10cm 이내의 오차로 정밀하게 자동 착륙이 이루어집니다. 드론 스테이션의 착륙 버튼을 누르면 덮개가 닫히고 드론을 고정하여 이동할 수 있는 상태로 됩니다.